안녕하세요. 실천적 투자자입니다. 오늘 어, 이야기할 내용은 음, 주식을 매수할 때 고려할 사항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크게 말해서 어, 주식 매수할 때 여러분은 어떤 걸 고려하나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어, 음, 물론 워런 버핏 책을 많이 읽었습니다. 뭐 몇십 권 읽었으니까요. 뭐 기억은 안 나고요. 근데 이제 버핏은 음, 물론 이제 진화 과정이 있어요. 변화가 있었는데 어, 최근은 버핏 뭐, 뭐 일정 기간 지난 다음에 최신 버전이랄까? 버핏은 이제 자기가 본인이 살 종목들을 미리 고르죠. 고르는 작업 한 다음에 그 기업에 대해 계속 알아하는 작업을 해요. 그런 다음에 그 종목이 어 되게 이제 싸 보일 때 아니면 적정가일 때, 예전에 뭐 싼 종목 위주로 샀잖아요. 단독 공추 투자를 했, 하셨으니까. 근데 일- 그게 이제 현명하지 않다는 걸 깨우치고 어 좋은 기업을 어 그러니까 뭐 싼 기업을 사는 것보다는 아주 좋은 기업을 적정가에 사, 적정 가격에 사는 거로 만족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회사의 이제 성장 가치를 어, 취하는 거죠. 그걸 알았어요. 제가 <laughs> 처음 시작할 때부터. 십몇 년 전에도 그 내용을 알았지만, 어, 피부, 피부에 <laughs> 와닿지 않았기 때문에, 어, 물론 이제 그걸 완전 도외시한 건 아니지만, 뭐 제가 이제 제가 십몇 년 동안 뭐 일정 기간 어떤 식으로 진화, 진화 과정을 거쳤는지 정확히 뭐 기간을 나눌 수 없는데, 몇 년 전에는 안 보는 기업도, 잘 못 보는 기업도, 어, 싸 보인다. 그러면 매수하기도 했어요. 뭐 그렇다는 거고요. 근데 이제 최신 가장 제가 지금 생각 십몇 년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십몇 년 전으로 다시 돌아간다면 어떤 종목을 살 건가 라는 생각을 해서 했을 때 당연히 <laughs> 잘 버는 기업 중에서 그냥 적정가에 있는 종목을 사는 게 훨씬 나았어요. 훨씬 나았어요. 왜냐면은 결국 어, 버핏이 그러잖아요. 일생을 통해서 어, 자기 인생을 바꿀 만한 뭐 굉장히 의미 있는 종목은 많이 없다 그러잖아요. 물론 그 내용도 예전에 알았습니다. 알았지만 좀 이제 제 경험이 아니니까 좀 그와 다르게 행동을 했었죠.
저희 이제 미국 주식 잘 모르니까 뭐 미국 주식 아직 거래하지 않습니다. 뭐 언젠가 거래할 수도 있겠지만 아직 안 하는데, 우리나라 주식에 국한한다면 일생, 투자자들이 일생을 바꾼 종목은 극소수예요. 어, 십 년 동안 뭐 투자자들 인생을 바꿨다는 종목을 리스트를 뽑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홀딩을 해야 되니까 일정량 홀딩해야지 이제 몇백 프로 먹잖아요, 최소. 근데 이제 몇백 프로가 아니라 열, 보통 열 배 올라오면 십 누타라고 하잖아요. 최소 십 누타. 열 배를 먹어본, 먹을, 먹을 수 있는 상황까지 간 종목들은 극소수예요, 극소수. 극소수, 그쵸. 왜냐면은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바로 떨어져 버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런 경우 빼고 그냥 이 종목이 계속 올라가는 기간 동안 홀딩할 만한 정당한 사유가 부여된 종목을 쟤는 사야 되잖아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올라가는 건 좋은데 제가 해외에 갔어요. 근데 매도 안 했더니 이게 떨어졌어. 그러면 매도를 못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좋은 종목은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떨어진 게 아니라 최소한 이렇게 기간을 줘요. 이렇게 떨어진 것도 기간을 좀 줘. 그러니까 그런 종목에 관한다면 어, 투자자의 인생을 바꿀 종목을 어, 십 누타 이상으로 국한한다면 많지 않거든요. 그런데 그런 종목의 공통점은 결단코고 회사가 엄청나게 발전하는 기업이에요. 제가 보통 잘 눈치채셨겠지만 어, 수익성으로 따지면 탑은 아우로 이십 이상이에요. 영업이익률은 아우로, 아, 영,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매출액 증가율은 이게 퍼센트로 따지기 힘들어요. 왜냐면 어, 일반적인 기업, 아이티 반도체 아닌 이상 막 백 퍼센트씩 증가하지 않아요. 근데 아이티 반도체는 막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씩 증가하거든요. 왜냐면 수요가 갑자기 폭발해버리면 <laughs> 그걸 감당, 감당하기 위해서 막 공급을 엄청나게 하니까. 근데 어, 대부분 경우 백 퍼센트씩 매출 증가한다. 그런 경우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또, 음, 각 기업도 없어요. 매출 백 퍼센트 증가한 종목이 각 기업이 없어요. 을게 많죠. 왜냐면 어, 보통 갑은 이제 수가 크잖아요. 근데 을은 보통 이제 캐파라 공장이 조그만해. 근데 큰 갑이 어, 물량을 많이 대라니까 조그만 규모의 어, 을이 물량을 갑자기 확 대, 이제 시세를 늘려가지고 확 되니까 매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증가하는 거예요. 근데 갑은 애초에 매출 백 퍼센트씩 증가하지 않아요. 왜냐면 소비자한테 직접 다이렉트로 파는 존재가 갑이잖아요. 근데 갑자기 수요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증가하는 경우는 극히 없어요. 우리나라는 뭐 거의 제가 본 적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생각하는 매출, 물론 이제 이게 지금 구분을 좀 하, 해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에코프로, 에코피엠은 매출 막 몇백 프로 폭발하잖아요. 물론 그 기업을 사라는 게 아니에요. 그런 기업은 이제 제가 이제 공부할 대상은 좀 아니에요. 왜냐면 결국 큰 돈을 쏜, 쏜, 어, 집중투자, 어느 순간에 집중투자해서 큰 비중 집중투자해서 크게 먹는 그런 순간이 필요하거든요. 이게 버핏이 원래 집중투자로 많이 각광받는 사람이고 그런 행위를 할 필요성이 적지 않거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요. 음, 지금 옆길로 많이 샜는데요. 처음으로 다시 돌아갈게요. 먼저 선택할 때, 어, 주식 매수할 때 선택을 하, 먼저 하셔야 돼요. 기업을 먼저 보고 선택할 거냐, 아니면 그 주가 상황, 싸냐 비싸를 먼저 보고 사, 선택할 거냐. 지금의, 현재의 저는 회사를 먼저 봐요. 주가는 나중 문제야. 회사를 먼저 보고 고르고 나서 그 종목을 계속 관리를 해요. 버핏처럼. 그 다음에 주가가 어느 정도 적절하든지 뭐 싸다는 느낌이 있을 때 사는 거예요. 그게 이제 워런 버핏 방식이고, 저도 옛날에 알았지만 그렇게 안 했는데 현재는 그렇게 해요. 물론, 어, 제가 계속 언급하지만 저시종은 다른 영역이에요. 저시종을 열외하고요. 아, 그래서, 어, 여러분이 먼저 선택을 해야죠. 매수를 할 때 어떤 걸 매매하고 싶다 그러면 싼 거 위주로 살 거냐. 근데 안 먹힌 게 아니고 먹혀요. 근데 버핏도 예전엔 그랬겠죠. 근데 지금 버핏은 잘 버는 게 사, 사가지고 적절하게 비싸, 싸게 아니어도 적절하게 사도 잘 버, 정말 소수 잘 번 기업은 그냥 적절하게 사고 홀딩하면 돈을 벌어온 나라를 깨우쳤잖아요. 저도 옛날에 알았지만 뭐 깨우치지 못할, 못한 거죠. 근데 현재 저는 이제 깨우쳤죠. 십몇 년 전 우리나라 종목 중에서 정말 잘 버는 기업을 골랐으면 정말 열 배를 먹을 수도 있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잘 버는 기업 아니면, 어, 물론 이제 저희종은 좀 매수를 하겠지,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만 집중 투자 대상은 당연히 잘 버는 기업 중에 고를 거예요. 탑, 상위 탑 중에 고를 거예요. 저는 그렇고요. 여러분은 이제 선택할 건데, 어, 지금 이제 공유하는 것은 <laughs> 공유까지라기보다는 이제 버핏이 하는 방식은 잘 버는 기업 리스트 뽑은 다음에 그 잘 버는 기업을 알아본 다음에, 어, 적절 가격일지 그 적절 가격보다 좀 낮은 가격이라고 평가할 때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걸 먼저 선택을 했다 쳐요. 근데 저는 이제, 어, 정보를 먼저 보니까 정보를 먼저 본자, 본다는 전제하에 이야기해 드릴게요. 근데 정보를 먼저 보면, 보려면 뭘 봐야 되죠? 먼저 크게 두 가지잖아요. 하나는 재무 상황을 봐야 돼요. 그렇죠? 이 회사 재무 상태가 어떤 건가. 왜냐면 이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이런 거 다 봐야지 적절 시총인가 봐야 돼요. 저희는 이제 이런 점에서 한 주당 주가를 안 봐요. 주가를 보는 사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주가하고 평가할 수 없어요. 가치 평가를 못 해요. 근데 회사 매출액, 순이익, 영업이익, 현금성 자산 규모, 현금이 얼마큼 들어오냐 따라서 시총, 이 회사 전체 사는 전체를 살 수 있는 시총이 얼마나 평가가 되게 쉽잖아요. 그렇죠? 그게 이제 피비알 퍼 계산할 때 그렇게 용이하고, 근데 한 주 주가는 무슨 의미가 있어. 계산할 수가 없어요. 규모를 평가를 못해요. 시총이 의미가 없어요. 이 매출 영업 순이익 대비 시총을 봐야 되는데, 한점 주가는 이 한점 주가하고 매출 영업 순이익 이걸 비교해서 평가해서 싸다 비싸다를 평가를 못해요. 사고 싶은 욕망이 꿈틀거리지 않아요. 한 장 주가를 봐서는. 아, 제가 흥, 흥분을 했네요. 아무튼 어, 어떤 기업을 살라 할 때, 살라 한다는 게 중요한 아니라 사고 싶은 종목. 그러니까 이게 이 선호가 좀 중요한 건데, 어떤 종목을 사야지 저희 투자들이 큰 수익이 난다는 걸 깨우치는 게 먼저 선행돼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공유하는데 십 루타 종목, 십 루타 이상 친 종목을 분석하는 작업이 먼저예요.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그걸 대부분 안 하시죠. 하길 공유해 드리고요. 뭐, 그 이제 개개인이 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제가 어떻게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했다는 전제 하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어, 투자자한테 저희들한테 도, 큰 돈을 벌어줬다는 걸 알 거 아니에요. 저는 이제 좀 알고 있는데 여러분도 아시길 바라고요. 버핏도 알 거예요. 자기한테 큰 돈을 벌어준 기업을 분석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결국 어떤 기업을 사야지 자기한테 돈을 벌어준다는 분석을 분명히 하셨기 때문에 어느 시점부터 잘 버는 기업을 꼭 고르겠죠. 골라가지고 그 종목 이제 적절가나 쌀 때 사겠죠. 다시 돌아가서요. 어떤 종목을 선택할 때, 이게 매수할 종목을 선택하는 건데, 저희는 먼저 종목을 선택한다는 전제하에 종목을 선택할 때 어떤 기준이냐? 어, 객관적 지표인 재무제표, 그리고 정성적 지표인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 이제 비즈니스 모델은 경제 해자가 들어가고 또 뭐가 들어가죠? 취할 수 있냐 없냐 또 보시고, 갑이냐 을이냐 또 보시고, 저희가 소비자 될 수 있는 거냐, 소비자 될 수 애초에 없냐, 소비자 될 수 없냐 그것도 보시고, 그게 정성적 분석 두 가지 다 보셔야 되는데, 이 재무제 분석은 조만간 제가 할 거예요. 사, 어, 되게 이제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얘기해 드릴 거예요. 제가 이제 재무제표 분석하는 것을 좀 약간 그래도 괜찮습니다. 괜찮은 강의니까요. 꼭 들으시고. 아, 그럼 재무제표를 분석했어요. 매출, 영업의 순이익을 봤어요. 그 다음에 이 회사 비즈니스 모델이라든지 경제 해자가 어떤 건가, 아니면 뭐 향후 어떻게 매출이 증가할 기업인가, 뭐 일시적으로 매출이 급증한 종목인가, 이런 걸 분석을 했어요. 그 다음에 뭘 해야 되죠?
이 두 가지 한 목적은 되게 단순해요. 그러니까 버핏이 사업가적인 마인드를 하라는 거잖아요. 거기 내부, 어, 속도는 뭐냐면은 이 회사를 통으로 살 때 이 회사, 어, 회사 상황, 뭐 비즈니스 모델 보고 이 회사를 통으로 살 때 얼만큼 주고 주면 당신 살 거냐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알았다고 판단해요. 판단하면 의해서 어, 매출보다 매출 중요해요. 올라가는 매출이 중요하다는 거지 매출액 자체가 중요하진 않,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매출액 같은 매출액도 영업이익 몇 프로에 따라서 순익도 다르잖아요. 그쵸? 현금도 다르, 현금 들어오는 현금도 다르고 좀 복잡합니다. 이것은 나중에 재무제표 공부할 때 다시 말씀드리고요. 그러면 이 회사가 매출, 영업, 순익 봤어요. 비즈니스 모델 봤어요. 그러면 이 회사 통으로 산다는, 통으로 산다는 전제할 때 시총 얼마만큼이면 당신이 탈 거냐, 당신이 매수할 거냐, 이걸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 작업이 어떻게 보면 되게 쉬운데 어, 시간이 좀 필요해요. 여러 종목을 보고, 그리고 그 어떤 특정한 종목을 정말 마련의 저점이라는 게 있거든요. 저, 이, 저, 이 저점은 허락을 안 해. 왜냐면 돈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엔, 아, 우리나라란다. 뭐 전 세계 많잖아요. 외국인도 많고, 뭐 어떤 기업을 분석했어요. 근데 이거 어떤 시총까지 떨어지는 거야. 그럼 어떤, 갑자기 어떤 사람이 들어와서 막 매수를 해버리거든요. 그 전제가 뭘까요? 이 회사를 통째로 분, 매수할 때 이 시총이면 정말 싸다는 걸 느끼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 이 저점을 어, 뚫으면 그냥 벌떼처럼 <laughs> 날아서 이렇게 막 사버리는 거예요. 그래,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저희들이 직접 접할 수는 없지만 분명히 있어요. 외인뿐만 아니라 국내 고수들도 있겠죠. 저희가 다 접하지 못할 뿐이에요. 어, 저도 이제 <laughs> 제대로 만나본 분은 없는데 아무튼 있을 거라 당연히 생각합니다. 저도 생각하니까 저 이상의 고수, 그러니까 저는 고수 아니니까 엄청난 고수가 분명히 있단 말이죠. 왜냐면 당연한 거예요. 저 이상의 시-, 실력 갖고 있는 사람이 너무 많을 거예요. 단지 저희가 만나지 못할 뿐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이 회사를 분석해요. 재무제 분석하고 정정제 분석을 다 해. 그래서 이 회사를 통으로 사는 시총이 얼마면 적당, 적정한가 그걸 계산해요. 계산해가지고 계산 어렵지 않거든요. 처음에 어렵죠. 어렵지 않으니까 나중에 꼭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걸 계산한 다음에 이 어떤 특정한 회사 기-, 지켜볼 거 아니에요. 그래갖고 폭락한다. 그러면 어? 내가 원했던 이 회사를 통으로 사는 시총이 다가왔네? 그 이안에 그 매수를 막 시작해버려요. 그래서 어떻게 하겠어? 떨어져서 더 사겠지. 물론 <clears throat> 어떤 회사가 자본은 좋고 막 그러지만 이제 매출이 막 급락할 때는 당연히 떨어진다고. 이 시총이 왔다고 바로 사지 않, 물론 조금은 살 수 있어요. 근데 바로 계속 매수하면 안 되죠. 왜냐면 매출이 급락할 때는 적절시총을 뚫어버려요, 보통. 그래서 조금은 살 수 있대 더 떨어지는 걸 전제 알고 있으니까 바로 추가 매수 안 하고 좀 많이 떨어진 <laughs> 다음에 사야지. 이게 주식판 이야기잖아요. 그쵸? 원래 주식이라는 것은 실적이 안 좋으면 과하게 떨어져요. 그게 당연하니까 그걸 활용하는 것도 되게 유의미하잖아요. 다시 어떤 종목을 매수할 때 고려할 것은 재무 상황, 정성적인 분석 한 다음에 이 회사를 통으로 사는 시총이 얼마면 적정한가를 계산할 줄 알아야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어려운 건 기다림이에요. 기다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게 어려운 거지 어렵지 않아요. 그 팁이 있는데 진짜 그 이야기 하거든요. 제가 어떤 종목을 어, 분석할 때 어, 제가 이제 재무비율 많이 보라는데 재무비율 오 년치 보고 최소 오 년치 보고 어, 또 이제 차트, 이게 내가 제가 말하는 차트는 주가 상황, 최소 오 년, 십 년 동안 주가 상황이 움직일 거 아니에요. 재무 비율하고 주가 상황하고 비교해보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 정말 저가 찍은 종목 많잖아요. 그 저가 찍고 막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까지 올라온 종목이 있단 말이죠. 이 저가 상황과 이 회사 상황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관관계, 회사 상황, 이 시총 상관관계를 활용하는 건데, 어떤 종목은 물론 이제 상황이 안 좋으면 폭락장에는 이 말도 안, 어, 적정가를 뚫어버려요. 근데 뚫는 순간 돈 많은 사람들이 지켜본단 말이죠. 그래서 뚫는 순간부터 막 매수를 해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 진짜 수직, 수직으로 주가 떨어지지만 또 수직으로 올라가 주가가. 왜? 이 가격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이 기다리는 뭐 어떤 사람일까요? 당연히 오너도 기다리고, 오너도 볼 거 아니에요. 자기 회사 시총이 얼마인가. 그리고 기존 투자자들, 이 회사 너무 잘하는 투자자들은 당연히 어 말이 안 되는 가격이구나 이거 막 살 거 아니야. 어느 순간에 가격이 떨어지면 또 이 회사 종목을 지켜본 사람들도 막 살 거 아니야. 파는 사람은 이 회사를 갖고 있지만 무서우니까 막 파는 개인 투자자도 있겠죠. 그렇지만 대부분 이제 이 주식판 아는 사람들은 어, 과하게 떨어지면 막 주워 담아버리죠. 그래서 이제 과하게 몇백 프로 올라온 경우가 있단 말이죠. 이천이십 년도가 그랬고요. 어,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도, 이십사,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그럴 확률이 꽤 있겠죠. 왜냐면 저가 종목이 꽤 많으니까. 그래서 요는 회사를 매수할 때 재무 상황을 분석하고 정성적인 분석을 한 다음에 회사를 통으로 사는 시총이 얼마인가를 계산을 한 다음에, 정확히 계산이 아니에요. 이 회사의 과거 저점도 공부하면 이 회사가 이 가격 이하는 허용을 안 하는 거네, 이걸 알 수 있어요. 그때 이제 주가 곱하기 총 주식 시총을 계산하면 되잖아요. 그럼 재무 비율이 나올 수 있고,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지금 제가 말한 방식이 제 방식이 아니라 고수들의 방식, 대가들의 방식이에요. 결국 무슨 말이에요? 어, 어떤 회사를 통으로 사고 싶은데 이 회사 재무상황 보고 이 회사가 향후 계속 돈 잘 벌 수 있는 건가, 영업이익은 어떻게 되고 여, 어, 알오이는 어떻게 되고 매출액은 어떻게, 상황이 어떻고 현금은 어떤가 파악하고, 어, 비즈니스 모델 어떤가 파악하고, 어, 경쟁력 있는가도 보고 경쟁 우위, 경쟁 우위가 있는가도 보고, 아, 나라면 이 시총을 사겠다 이를 적어놓을 거 아니에요. 적어놓지 않더라도 저점, 이 특정 기업의 저점 상황을 공부하다 보면 그걸 알게 돼요. 한 해로 보세요. 조그만, 제가 조그만 가게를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가게를 해요. 근데 어떤 가게를 하는데 이 회사가 어, 진짜 순이익은 솔직히 의미 없는데 현금 흐름 순이익이 비슷하다는 전제하에 한 해에 이백억씩 벌어요. 만약에 백오십억, 이백억을 벌어요. 근데 이 회사 통째로 사는 시총이 천이백, 천삼백억이야. 그럼 살 거예요? 여러분 살 거예요? 근데 이 회사는 매출 준 적이 한 번도 없어. 계산을 어떻게 해요? PER로, 피비알로 계산하는 거예요, 그때. 그래서 피비알 PER가 엄청 중요해요. 물론 순이익, <laughs> 순이익도 그게 현금, 이제 디테일에 들어가면 복잡하니까 멀쩡하다는 회사, 그러니까 순이익하고 현금하고 현금 흐름하고 비슷하다는 전제 하에 말하면 그때 PER를 계산하고 피비알 계산해서 이 회사가 적정한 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 피비알 밴드, PER 밴드가 의미가 있을 수는 있죠. 그렇지만 <laughs> 이제 복잡하게 들어가면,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들어가니까. 아무튼 요는 어떤 게 매수할 때 버핏은 먼저 재무 상황을 보고 이 회사 비즈니스 모델 보고 향후 계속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가를 보고 이 회사 통으로 사는 시총을 보고 그다음 피비알 PER도 보고 다 한다는 거죠. 저희도 그렇게 해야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재무제표 관한 이야기를 안 해서 그렇지 이걸 하면 제가 재무제표 강의가 좀 쉽습니다. <laughs> 재무제표 때문에 제가 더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재무제표를 이렇게 실전에 필요한 게 주식 투자에 필요한 실전에 필요한 주식 투자 실전에 필요한 재무제표 공부는 따로 없어요. 책에 없기 때문에 어려워요. 책에 제가 알기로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걸 안다. 결국 재무제표를 공부한다는 건 이 회사 내부 상황을 파악하고 돈 많은 사람들이 당연히 재무제표를 보겠죠. <laughs> 그래서 얼마나 가치가 있는가, 샀는데 이 회사가 뭐 안 좋더라도 주가 떨어질 수 있잖아요. 자기가 막 다 주워 잡지 않아요. 떨어지더라도 계속 살만한 가치가 있는가 평가한 다음에 매집을 들어가겠죠. 당연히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그런 사람들 저희는 활용할 거니까 그분들이 보는 재무제표를 당연히 공부를 하셔야 되고, 그분들이 보는 이 회사 정성적인 분석, 비즈니스 모델 분석을 해야죠. 물론 이제 저시총은 좀 다른 세상이야. 왜냐면 온전한 경제회사 있고 온전한 정말 어떤 분야에서 확고한 자리를 잡은 기업들은 저시총이 될 수가 없어요. 시총이 커요, 대부분. 그래서 저시총은 다르지만 아무튼 요는 어떤 기업을 매수할 때 어떻게 한다? 워런 버핏은 재무상황 보고 일단 비즈니스 모델 보고 경쟁 우위 있는가 경쟁 해자 있는가도 보고, 없을 수는 있겠죠. 없을 수, 없다고 안 사는 건 아니죠. 저시총은 경쟁 해자 없는 경우가 태반이에요. 오히려 어, 시총 큰 종목도 경쟁 해자 있는 기업은 적어요. 경쟁해자는 나중에 다시 논할 겁니다. 다시 재무제표 분석하고 정성적 분석도 하고 어, 이 회사를 통으로 사는 시총이 얼마인가를 가름 잘 계산할 수 있죠. 충분히 계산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피비알 포도 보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과거 경험을 또 보는 거죠. 그리고 이 회사가 말이 안 됐던 시총이 어떤 건가, 아마 안 돼도 주가라든지 그런 것도 보는 거죠. 물론 회사는 몇 년 전 시총과 지금 시총은 의미가 달라요. 왜냐면 예전보다 대부분 돈, 등장률 돈을 많이 쌓아놓고 매출로 커졌기 때문에 옛날 주가를 참조 대상이지 그거 가지고 산다, 그 말이 안 되는 거죠, 솔직히. 오늘 이야기는 회사를 매수했을 때 큰 왁구를 얘기한다면 재무제표 보고, 음, 재무 상황을 보고 분석하고, 물론 이제 거기 중에 이제 저는 이제 주로 재무 비율을 봅니다. 이 회사 정성적 분석을 봅니다. 정성적 분석을 합니다. 왜? 회사가 계속 발전할 건가 발전 안 할 건가를 분석을 해야죠. 을기업은 <laughs> 힘들어. 또 코로나에서 그때만 돈 버는 기업 있잖아요. 그건 이제 힘들죠. 보통 을기업이긴 하거니와 그때만 돈 잘 벌 기업이니까 재무제표가 엄청 좋다고 그 당시 좋다고 사버리면, 높은 가격 사버리면 다 물리는 거죠. 그 다음에 회사 통으로 사는 시총이 어느 정도면 어, 매수할 사람이 줄 건가를 감안하고, 플러스 제가 공유하는 어, 일반적으로 나중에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상대적 분석, 어떤 알오이에 걸맞는 피비알 퍼 감안하시고 이 회사 기업의 과거 시총, 과거 주가를 확인해야 돼요. 그 남보다, 그러니까 기존 보유자보다 싸게 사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게 상, 상대적으로 게 첫 번째 뭐요? 어떻게 보면 절대적 분석일 수도 있는, 절대적 기술 수도 있는데 어떤 수익률 알오이에 따라서 걸맞는 피비알 퍼 그걸 보시고, 이 회사 과거, 그러니까 이 회사를 보유한 사람들의 주가 상황, 어, 아, 주가 상황이 난다. 보유 가격 대비 싼 가격인가 보시고, 또 하나는 이 정보를 잘 알잖아요. 근데 이 종목만 잘한다고 사면 안 되잖아요. 이 주식판을 움직이는 사람은 이 한 종목만 사지 않아요. 여러 종목 중에 비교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 종목 중에서 이 제가 살려는 종목의 우위성을 알아야 돼요. 상대적 우위성이 좋나. 그래서 세 가지인 거예요.
수익성 보고 피비알 파워 기본적으로 보시고 기본 어, 보유자 대비 싸, 싸게 어느 정도 싸게 산 건가 보시고 마지막으로 이 종목이 다른 종목에 비해서 상대적 우위성이 있는 걸 보는 거예요. 나중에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거예요. 그래서 매수할 때 어, 결, 마지막으로 설명드릴게요. 매수할 때 재무 상황 보시고 그 다음에 정성적 분석하시고 그 다음에 이 회사를 통으로 사는 시총을 감안하시고 그 다음에 피비알 파워 보시고 이게 기본이에요. 이게 기본. 이걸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잊어버려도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잊어버리면 퇴출당할 수 있습니다. 이 주식판에서 영원히 살할 수 있어요. 되게 주식 투자는 재미가 없어요. 지루한 작업이고 어, 주식 투자는 정말 고수들이 꽤 있죠. 근데 나타나지 않으니까 저희들한테 말해주지 않아요. 문제는. 그러니까 이제 고생을 하는 거죠. 근데 세상 모든 일이 그렇지 정말 그런 거 알려주지 않아요. <laughs> 알려주지 않는 게 세상이야. 그러니까 공부를 하다 보면 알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한 말이 저도 이제 계속 검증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 여러분도 어, 책을 읽으세요. 대가들 책을 일정한 책은 무조건 읽으세요. 안 읽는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책을 안 읽고 주식 투자한다. 아, 바보 같은 행위예요. 어떤 분야든지 먼저 앞서가려면 제대로 된 어떤 그 분야의 전문가 되려면 그 분야에 이미 더 잘 나갔던 쟁쟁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썼던 책을 읽어야죠. 필연적으로 읽어야죠. 주식판은 주식도 똑같아요. 그런 분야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대가들 책. 우리나라 사람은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는 고수가 있지만 어, 책을 안 쓰니까. 그죠? 슈퍼김도 있지만 책을 안 쓰잖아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골만한, 골만한 책은 없어요. 안타깝지만. 그렇지만 대가들, 주식투자 대가 그 미국 <laughs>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추천책을 어, 짧은 동영상 거기 하나씩 올리는데 제가 읽었던 책 중에서 음, 의미 있는 책을 올리는데 너무 많아진 게 문제인데요. 제가 한 열 권을 원래, 원래, 원래 찍어서 이제 이것은 읽으세요 했으니까 첫 번째 시간에 아마 첫 번째인가? 몇 번째 시간 돼요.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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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반 보면 그 책은 읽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책 읽고 어, 그 책을 기본으로 삼아야 돼요. 저를 기본으로 삼으면 안 돼요. 기본 삼고 제가 하는 실전에 필요한 그런 디테일한 면을 어, 참조해야죠. 근데 그 책에 있는 내용에 제가 한 말이 부합한가? 부합 안 하면 참조하면 안 돼요. 부합하면 그걸 활용하세요. 그러면 시간을 단축시켜 줄 겁니다. 이 주식판을 알아가는 데 있어서. 벌써 시간이 빨리 갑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